할렐루야. 우리 삶의 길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무너진 신앙의 기초를 다시 재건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에스더 십 장 삼 절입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에스더서의 이야기는 구 장에서 모든 결론이 나지만 오늘 십 장에서는 주인공 에스더를 에스더 되게 했던 장본인 모르드개를 드러내고 높여주는 내용입니다. 에스더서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이 인간 세계의 역사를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면 하나님의 섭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는 과정인 것입니다. 당시 페르시아는 외교적으로 그리스와의 전쟁으로 인해 국고가 바닥, 바닥난 상태였습니다. 민심은 바닥을 쳤고 그런 국가적 위기의 순간에 모르드개가 등장해 한순간의 위기를 기회로 바꿔갑니다. 페르시아 본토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의 조공까지 거둘 정도로 다시 부강한 나라의 모습을 세워갑니다. 그것은 아하수에로 왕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모르드개가 정치 외교적으로 탁월했기 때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애굽에서 총리 대신으로 온 천하에 자신의 탁월함을 떨쳤던 요셉과 같이 말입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에스더서에서 하만이라는 존재는 유다 민족 전체를 몰살시키려는 악한 자였습니다. 하지만 전화위복, 역전의 하나님은 그런 하만의 계략조차도 사용하셔서 잠자고 있는 유다인들을 정신 차리게 합니다. 오랜 시간 페르시아에 머물게 되면서 그들은 자신이 어떤 민족인지, 어떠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세상 문화에 안주해버린 것이지요. 모르드개는 자신이 유다인임을 밝혔고 그로 인해 모진 수모와 암투에 시달렸지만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던 에스더와 유다 백성들의 신앙에 다시 불을 지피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처럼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그의 음성을 들으며 그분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드라마틱한 역전을 이루신 것은 그들의 마음 졸이며 수고한 모든 과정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사람은 결과로 모든 것을 믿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실패하고 낙담하고 좌절한 모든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 아픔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절실한 마음의 부르짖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되며 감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드개를 통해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긍휼의 마음과 자신이 떳떳하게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세우시며 그들을 위해 헌신하신 모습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언제나 살피시고 격려하시며 필요한 모든 능력을 부어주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세상의 참 소망과 변혁을 이루어 가시는 크리스찬으로 당당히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에스더서를 통해 우리의 고통과 절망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마침내 삶 속에서 역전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영적 전쟁이 치열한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명확한 정체성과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목숨 걸고 나아갔던 믿음의 과정들을 통하여 영적인 승리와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하시고 때로는 하만과 같은 악한 자의 모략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잠들어 있는 신앙을 다시 일깨워 세상에 선한 영향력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